점유의태양 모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주점유와 타주점유로 나눠볼 수 있어요. 뭐 자기와 아니면 타인 이렇게 구분되겠죠. 점유의 태양은 크게 첫 번째 자주점유, 두 번째 타주점유로 구분이 됩니다. 자주점유는 먼저 소유의 의사를 가지고 점유를 하는 겁니다. 내 거다, 내 거 해야지 라는 의사가 있는 점유를 바로 자주점유라고 해요. 이와 반대로 타주점유는 자주점유 이외의 점유를 말하는 것이고요. 점유자 자신이 아닌 타인에게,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 소유권이 있음을 이미 인지를 하고 있어요. 아, 내 거 아니야, 남 거야, 타인 거야 라는 걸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점유를 하는 게 바로 타주점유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판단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사실 우리 소유의 의사는요, 겉으로 사실 잘 드러나지 않아요. 직접적으로 드러나진 않습니다. 왜? 마음속에 있으니까, 머릿속에 있으니까 사람의 내심의 의사이기 때문에 그러한 판단은 어떻게 법적으로 판단을 하느냐? 점유 취득의 원인된 사실인 권원의 객관적 성질을 가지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매매계약, 물건을 사고 파는 매매계약에 따른 매수인, 누구죠? 물건을 사는 사람, 매수인, 파는 사람 매도인, 매수인, 사는 사람의 점유는 자주점유입니다. 세상에 물건을 돈 주고 사는데 아, 내 거 해야지 이렇게 사는 거지 내 거 아니야, 돈 주고 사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죠. 그래서 법도 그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매수인은 돈을 주고 그 물건을 취득을 할 때 아, 내 거 해야지라는 생각을 당연히 갖고 있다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권원의 객관적 성질이에요. 주관적이 아닙니다. 객관적으로 매수인은 내 거 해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기 때문에 자주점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임차권자, 유치권자예요. 유치권은 우리 나중에 우리 배울 거예요. 임차권자는 빌리는 겁니다. 뭐 세입자들 이런 사람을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집주인이 아니라 우리 임차해서 산다, 세입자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임차인은요, 자기가 살고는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 건물을, 우리 아파트를, 빌라를, 집을 임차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자기가 물건을 쓰고 있습니다. 뭐 거실도 쓰고 안방도 쓰고 화장실도 쓰고 부엌도 쓰고 쓰는데, 임차인은요, 쓰고, 물건을 쓰고 있지만 자기 물건이 아니라는 사실을 스스로가 잘 알고 있어요. 처음부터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집주인의 존재를 인정했기 때문에 그걸 빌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임차인은 아무리 그 개인이 주관적으로 판단을 나는 임대차를 했지만 내 거 하고 싶다, 내 거야, 내 거라, 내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절대로 인정을 받을 수가 없어요. 뭘로? 자주점유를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임차인이라는 이 권원의 객관적, 임차권이라는 권원의 객관적 성질 자체가 타주점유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유치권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나중에 하겠지만 간단하게 정리를 할까요? 내가 타인에게 우리 돈을 받을 게 있어요. 예를 들어 채권, 금전 채권이 있는데 그 금전 채권과 관련된 그 타인, 그 채무자의 물건을 내가 점유를 하고 있으면 그 채권을 변제받을 때까지 그 물건을, 내가 점유하고 있는 물건을, 내 건 아니지만 내가 점유하고 있는 물건을 인도 거절, 유치라고 해요. 인도 거절, 유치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야, 너 돈 갚을 때까지 이 물건 안 줄 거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이 유치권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안 갚기 때문에 내가 타인의 물건을 유치한다는 사실을 객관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유치권자도 마찬가지로 타주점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눠볼 수 있어요. 객관적 성질로 판단하는 겁니다.